예, 2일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총 21명이 발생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제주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가 15명, 타 지역 입도 및 해외 입국 등 외부 요인에 의해서는 3명, 그리고 유증상자 역시 3명입니다. 그중에 집단 관련자가 9명이 발생했습니다. 제주시 직장 5 관련 7명, 제주시 지인 6 관련 1명, 그리고 서귀포시 지인 관련 1명이 추가로 발생하였습니다. 한편 최근 1주간 변이 감염 확진자 역시 25명이 추가가 되어서 누적 인원은 177명, 그리고 N차 감염에 의한 역학적 연관성 고려 시에는 총 400명이 되었습니다. 접종 관련은 제주도민 1차 접종자는 25만 8,569명이고 완료자는 9만 3,473명입니다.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지난 2일 하루 동안 1,851명에 대한 진단검사가 진행이 되었고 이 중 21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신규 확진자 21명의 감염 경로를 보면 15명은 제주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2명은 타 지역 입도자, 1명은 해외 입국자, 그리고 3명은 코로나19 유증상자입니다. 타 지역 입도자 등 4명을 제외한 17명은 제주 지역의 거주자입니다. 확진자 가운데 6명은 격리 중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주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15명 중에 9명은 집단 감염 사례와 관련이 있습니다. 7명은 제주시 직장 5, 1명은 제주시 지인 모임 6, 또 다른 1명은 서귀포시 지인 모임 집단 감염 사례입니다. 나머지 제주 지역 확진자 6명은 개별 사례입니다. 제주시 직장 5 관련 확진자 중에 1771, 1772, 1773은 제주 지역 1756번의 접촉자이고 1774, 1775, 1776, 1777번은 제주 1761번의 접촉자입니다. 1771, 1772번은 제주 1756번의 가족이고 1773번은 제주 1756번의 지인입니다. 1774, 1775, 1776, 1777번은 제주 1761번의 지인으로 7월 30일에 확진자와 만남이 있었던 것으로 조사되어서 접촉자 분류 후에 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7명이 추가로 확진되면서 제주시 직장 5 관련 확진자는 총 25명으로 늘었습니다.
우리 방역당국에서는 1761, 1774, 1775, 1776, 1777번이 확진 전에 5인 이상의 모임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전파된 것으로 추정됨에 따라서 방역수칙 위반 여부에 대한 조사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위반 사항이 확인될 경우에는 행정조치를 할 방침입니다. 제주시 지인 모임 6과 관련된 1명이 격리 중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관련 확진자도 역시 총 14명으로 늘었습니다. 1780번은 제주 1497번의 지인으로 격리 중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귀포시 지인 모임 관련한 신규 집단도 따로 생겨났습니다. 1699번 확진자에 대한 역학조사 중에 7월 29일 지인 간 만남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면서 모임 참가자 3명, 참가자의 가족과 지인 3명 등 총 7명이 잇따라 확진되었습니다. 서귀포시 지인 모임 관련 1778번은 1722번의 가족으로 7월 30일부터 격리 중에 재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서귀포 지인 모임 관련 확진자는 8명이 되었습니다. 집단 감염 사례 9명을 제외한 제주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6명은 개별 사례이고 나머지 3명은 격리 중 확진되었습니다. 개별 사례 6명 중 5명은 가족 간 감염이고 1명은 확진자의 지인입니다. 1766, 1767번은 1713번의 가족으로 7월 30일부터 격리 중에 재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고 1782번은 1539번의 가족으로 역시 격리 중 해제 전 검사에서 확진되었습니다. 1768번은 1763번의 가족, 1769번은 1757번의 가족, 1765번은 1736번의 지인으로 모두 접촉자로 분류가 되어서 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행 목적으로 제주에 입도한 관광객 2명도 확진되었습니다. 1770번은 충청북도, 1779번은 경기도에서 7월 31일 입도한 후 증상이 나타나 검사 받은 결과 확진되었습니다. 해외 입국자 중 1명도 역시 확진이 되었습니다. 1783번은 7월 21일 카자흐스탄에서 입국한 이력이 있고 격리 중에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주 1781, 1784, 1785번 확진자는 관련 유증상이 나타나 자발적 검사를 받았고 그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편 우리 도에서는 제주시 지인 모임 4 집단 감염 사례에 대해서 역학조사 중에 1483번이 1484번의 접촉자가 아닌 것으로 확인돼서 집단 감염 사례를 두 개로 분리하였습니다. 이는 변이 바이러스 검사 결과 1483번은 변이 바이러스이고 나머지 1484번은 비변이 바이러스로 확인되었기 때문에 역학적 연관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주시 지인 모임 4 관련 확진자는 당초 39명이었으나 가칭 제주공항 면세점 집단 감염이 신규 사례로 분류됨에 따라 제주시 지인 모임 4 누적 확진자는 22명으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가칭 제주공항 면세점 관련 확진자 17명에 대한 집단명은 질병관리청과 협의를 통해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우리 도는 확진자를 격리 입원 조치하고 자택 및 숙소 등에 대한 방역소독을 완료했습니다. 3일 오전 11시 현재 도내 누적 확진자 수는 총 1,785명입니다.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 수는 20.57명이고 주간 감염 재생산 지수는 1.088로 여전히 유행 확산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달에 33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세부 현황을 잠깐 보면 최근 일주일간 확진자 발생 현황은 144명, 최근 일주일간 일일 확진자 수는 20.57명, 감염 경로는 제주 확진자의 접촉자가 63.6%인 21명, 타 지역 및 해외 입도객은 8명으로 24.2명, 감염 경로를 확인 중인 사람은 4명, 12.1%입니다. 연령대별 발생 현황은 20대, 40대, 30대, 그러니까 20, 30, 40대가 63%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60대 이상은 15%입니다. 성별은 남성, 여성 비슷한 분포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 및 돌파 감염자 현황을 잠깐 말씀드리면 지난 일주일간 제주 지역에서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는 25명이 추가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주 지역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는 총 177명입니다. 그리고 역학적 연관성까지 고려하면 지난 2월 이후 제주 지역에서 주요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것으로 추정된 확진자는 총 400명이 되었습니다. 2월 이후에 확진자 1261명 중 31.7%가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 또는 역학적 연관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집단 감염 사례와 관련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도 추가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제주시 직장 4 관련 1명이 알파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로 확인돼 알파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는 총 7명이 되었습니다. 신규 집단으로는 제주시 게스트하우스 관련자 1명이 델타 변이, 가칭 제주공항 면세점 관련자 2명이 역시 델타 변이, 광주광역시 제주 게스트하우스 관련 1명도 역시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관련 세부 현황은 이렇게 제시해드린 표를 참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예방접종 관련인데 2일 제주에서는 총 7,581명에 대한 7,582명에 대한 코로나19 예방접종이 이루어졌습니다. 3일 0시 기준 제주 지역 누적 1차 접종자 수는 총 25만 8,569명이며 접종 완료자는 9만 3,473명입니다. 제주 지역 접종률은 인구 대비 1차 완료자는 38.3%, 2차까지 완료자는 13.9%입니다. 어저께 이상 반응 신고는 39건이 있었는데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